구월 말서부터 시월까지는 들어가면 이제 날씨가 아주 맑은 날이 계속되죠. 이제 본격적인 가을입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는 이제 서쪽으로부터, 어, 들어오고 있는, 어, 고기압에 대체로 영향을 받고 있고요. 다만 이제 부산이라든가 경남 남부지방 쪽으로는 동쪽으로 빠져나가는 기압고울에서 형성된 전선대의 영향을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가 내리고 있고요. 내륙 곳곳을 아주 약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들이 있습니다. 어, 위성사진에서 보시면 현재 구름대가 굉장히 짙죠. 어, 부산과 경남 남해안 쪽으로 아주 짙은 구름대가 위치하고 있고, 그 북쪽으로 이제 곳에 따라서 약하게 소낙성 구름이 있는 것을 제외해놓고는 높은 구름들이 좀 다소 많은 그런 날씨고요. 이제 그 에코, 레이더 에코도 이제, 어, 부산 쪽으로 약하게 걸쳐져 있고, 그다음에 내륙 쪽 충남이라든가 경북 북부, 또 경기 동부 쪽 이런 쪽으로는 약하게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현재 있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저 내륙 쪽으로 약간 아침에 구름이 있고요. 어, 다음에 이제 서, 저, 이 부산 쪽 포함한 남부 해안 쪽으로 약하게 빗방울이 있는데, 뭐 전국 대체로 맑은데 낮에는 곳에 따라 소낙성 구름은 좀 만들어지네요. 그리고 화요일이죠. 화요일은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밤에 들면서 이제 서쪽으로부터 다가오고 있는 기압골 영향을 점차 받기 시작하면서 흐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내일과 모레 이틀 예보를 보면은 내일은 뭐 전국적으로 구름 많았다 점차 맑은 날씨 되겠고요. 다만, 어, 부산 쪽으로 해서, 어, 그 경계 바운더리 쪽만 비가 오다가 아침부터, 어, 구름이 많아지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십구일 화요일이죠. 화요일은 전국이 맑다가 점차 야간서부터 흐려지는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온은 저 내일이 아침 최저 이십이 도, 낮 최고 이십구 도로 평년보다 한 삼 도에서 한 사 도 정도 높은 날씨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구 일은 아침 이십일 도, 낮 최고 이십칠 도로 평년보다 역시 최저 기온은 한 사 도 이상 높고요. 최고 기온도 한 일 도 이상 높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기압골은 일단 수요일 오후 늦게부터 목요일 사이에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금요일서부터 주말까지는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겠네요. 자, 뭐 한참 더웠던 것 같더니 이제 단풍 시기가 돌아왔네요. 어, K-웨더에서 예측한 단풍 시기입니다. 어, 설악산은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열이틀 정도 남았죠. 단풍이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쭉 보시면 길게 남쪽으로 내려온 지역이 산악지역이라 이 지역이 조금 늦고요. 그 다음에 서해안 쪽으로는 좀 더 빠르죠. 북한산 지역이 시월 십팔일, 다음에 내장산 쪽이 시월 이십삼일 날 단풍 시작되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개 올해 단풍 예상 시기는 설악산 같은 경우는 이제 평년보다는 이틀 정도 늦고요. 다음에 어, 기타 나머지 지역들은 대개 한 사, 오일 정도 평년보다 늦은 그런 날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개 단풍이 든 이후에 보름 정도 후에 단풍 절정 시기가 들어오는데요. 올해는 절정 시기가 단풍이 들기 시작한 때보다 약간 더 늦어질 것 같아요. 설악산이 시월 이십이일은 아주 단풍 절정 시기가 될 것으로 보고요. 북한산은 시월 이십구일, 그 다음에 내장산은 십일월 사일 정도 어, 단풍 절정 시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을로 접어 들어갑니다. 어, 이 팔월 여름에서 이제 구월로 접어들면 조금 날씨가 나빠요. 그러나 이제 구월 말서부터 시월까지는 들어가면 이제 날씨가 아주 맑은 날이 계속되죠. 이제 본격적인 가을입니다. 단풍 어디 다녀오실 계획은 있으신지요? 감사합니다.